그래, 내가 너무 심했을 거야. 내가 더 잘 거절할 수 있었을 텐데. 지수 때문에 망설인다는 핑계로 너무 모질게 말했어. 하, 내가 왜 그랬을까? 선일 씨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남자가 먼저 연락 좀 해주면 안 되나? 내가 모질게 한 건 있지만 그래도 다시 연락해줄 수 있을 텐데. 어? 스팸이네. 뭐하니 연수야. 내가 먼저 해야 되나? 사람들 말이 맞아. 내가 먼저 질러야 되는데. 아, 쉽지가 않네. 응? 어, 뭐야? 아, 연수야 미쳤어? 아, 왜 이래. 이제 헛게 다 보이네 진짜. 아, 안 되겠다. 정신 차려야지. 어,
연수 씨, 왜 반갑게 안 맞아줘요?
선일 씨.
네? 선일 씨요? 저 선일 씨 아닌데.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나 봐요. 아메리카노 바로 드릴게요. 잠시만요. 바보야, 정신 좀 차려. 아, 연수야, 너 미쳤어? 내가 선일 씨를 그렇게 좋아했나? 아, 진짜 연락해봐야 되나? 어? 선일 씨! 선일 씨! 어? 아, 아, 미쳤나 봐, 진짜. 어? 어? 아, 아, 미쳤나 봐. 아, 나 왜 이렇게 선일 씨 기다리고 있지?
어, 지수야, 학원 갔다 왔어?
엄마, 아저씨한테 연락했어?
아니, 아직.
왜? 내가 어제 용기 내라고 했잖아.
엄마가 아직 용기가 안 나네.
엄마, 내가 연애 코치를 내 친구들도 많이 해주거든? 근데 엄마가 그중에서 제일 못해. 나머지 공부 좀 해야 되겠어.
그래? 엄마가 그 정도야?
내 친구는 우물쭈물하다가 축구 잘하는 동원이 옆반의 수지한테 뺏겼다니까. 엄마도 뺏기고 후회하지 마.
지수야, 엄마한테 힘을 줘야지. 엄마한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에이, 엄마, 아, 고민하지 말고 그냥 전화하라니까.
그래, 알았어, 딸. 끊어. 집에 가서 보자. 내가 너무 늦은 건가? 바보같이 망설여서 선일 씨가 기다리다 떠난 거 아니야? 선일 씨? 여보세요?
연수 씨, 잘 지냈어요?
아, 네, 잘 지냈어요. 뭐 어디 아프세요? 요즘 안 오시고.
안 그래도 오후에 갈까 하다가 그래도 전화를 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오셔도 되는데.
어, 혹시 또 카페 닫는 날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오후에 갈게요. 그때 봬요.
네, 그때 뵐게요. 아싸. 내가 왜 이래? 누가 보면 하루 종일 선일 씨 전화만 기다리는 사람인 줄 알겠네. 이 옷 괜찮은가? 갈아입을까? 아, 선일 씨 왔어요? 앉으세요.
연수 씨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선일 씨 좀 많이 화났죠?
아니에요. 제가 그때 너무 제 생각만 얘기하고 생각 없이 얘기한 것 같아요. 사과도 제대로 못했네요.
아니에요. 제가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한 것 같아요. 선일 씨가 저를 생각해서 한 말이었는데 오히려 제가 선일 씨를 좀 불편하게 만든 것 같아요.
하, 괜찮아요. 그때 그렇게 대화한 후에 저 생각 한번 해봤어요. 왜 연수 씨가 그렇게까지 반응했을까? 연수 씨한테 지수는 연수 씨의 모든 거잖아요. 지수 아빠 얘기할 때 연수 씨 표정이 순간 굳어졌거든요. 뭔가 제가 모르는 이야기가 있을 텐데 싶었어요.
선일 씨.
그래서 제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지수 아빠를 왜 그렇게 싫어하세요? 혹시 제가 듣기에 좀 불편한 얘기인가요?
지수 아빠는 자기 자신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저도 그런 이기적인 모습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았고요. 지수가 태어나고 나서도 그 사람은 늘 자기 자신을 우선순위에 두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선일 씨도 그런 사람이면 어쩌지 하고 두려웠나 봐요. 저에게는 지수가 전부인데 혹시라도 그 사람처럼 지수를 뒷전으로 둘까 봐.
연수 씨, 저는 우리 관계가 지수를 배제하는 관계를 원했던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저는 지수랑 함께하는 관계를 꿈꿔요. 다만 연수 씨가 그 엄마라는 역할 뒤에 숨지 않고 연수라는 한 사람으로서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어요. 연수 씨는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더 서운했었던 것 같아요. 선일 씨는 연수를 보는데 저는 엄마라는 틀에 갇혀서 선일 씨를 밀어냈으니까요. 제 마음이 이렇다는 걸 선일 씨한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몰랐어요.
괜찮아요, 연수 씨. 천천히 가도 돼요. 제가 옆에서 기다릴게요.
선일 씨, 지수가 제 전부였고 지수가 있는 삶이 제 행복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선일 씨를 만나고 나서 제가 제 인생을 포기하고 살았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 저도 이제는 연수로 살아가고 싶어요. 지수가 있는 연수로.
연수 씨, 급하게 말 안 해도 돼요. 제가 이렇게 말해서 연수 씨한테 부담 주는 거 아닌가 걱정되네요.
아니요. 이제 시작해요.
네?
우리 이제 진지한 사이가 되도록 노력해봐요. 선일 씨와 함께라면 별로 두렵지가 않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수 씨, 진짜예요?
대신 제가 뒷걸음질 치려고 하면 선일 씨가 단단히 잡아주세요.
제가 그런 사람이 돼도 되겠어요?
네. 선일 씨면은 될 것 같아요.
알겠어요. 근데 우리의 이 관계가 연수 씨나 지수한테 부담이 되는 관계가 되면 언제든 말해주세요. 그럼 제가 알아서 멈출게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느껴지네요.
고마워요, 연수 씨. 우리 오늘부터 연인이라는 말은 하지 말아요. 내가 날 잡고 멋지게 고백할게요.
아니, 무슨 저희 나이에 그런 거래요.
왜요? 저희도 아직 어려요. 남들 다 하는 거 우리도 해야죠.
그래요. 저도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왜 웃어요, 연수 씨?
아, 왠지 프로포즈 기대하는 것 같고 막 좀 그렇네요.
너무 기대는 하지 마요. 그냥 말만 한 건데. 저 그런 거 잘 못해요.
뭐면 어때요? 그냥 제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당분간은 지수한테는 좀 비밀로 해주세요. 제가 나중에 꼭 말할게요.
알겠어요, 연수 씨. 그리고 마음 받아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저 일 때문에 먼저 갈게요.
아, 아, 네.
연수 씨.
선일 씨. 어, 어서 오세요, 선일 씨. <laughs>
잘 지냈어요, 연수 씨?
아, 네네. 선일 씨 커피 드셔야죠.
네, 한 잔 부탁해요.
네.
연수 씨, 저는 연수 씨한테 커피 한 잔을 사줄 수가 없네요.
그러게요. 카페 사장한테 커피 사주는 사람은 없죠.
맞네요. 하루 종일 카페에 있는데. 연수 씨는 원래 커피 좋아했어요? 매일 커피 마시는 그런 사람?
아니요. 저도 커피 맛을 알기 전에는 그 바나나 우유를 되게 달고 살았어요. 그 달달한 걸 좋아해가지고.
바나나 우유요?
네. 왜요? 그 싫어하세요?
아니요. 바나나 우유 먹고 있는 연수 씨 생각하니까 왜 귀엽죠?
어, <laughs> 그게 왜 귀여워요?
모르겠어요. 근데 그 단지 모양 바나나 들고 있는 연수 씨 생각하니까 어, 그냥 귀엽네요.
아, 아, 선일 씨가 저를 너무 이쁘게만 봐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닌데. 연수 씨 진짜 이쁜데.
아유, 그만해요. 창피하게.
아, 저 커피 나오기 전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네네.
네.
다녀오세요. 아, 오셨어요? <laughs> 선일 씨 여기 커피요.
아, 고마워요. 그리고 이거
어, 이게 뭐예요?
바나나 우유요.
아, 그거 듣고 사가지고 오신 거예요?
저도 이제 뭔가 사줄 수 있는 게 생겼네요. 그래도 이왕이면은 좋아하는 거 사주고 싶었는데 딱 있네요.
감사해요. 어, 이런 기분 되게 나쁘지 않네요.
그죠? 누가 이런 거 챙겨주는 거 좋죠?
근데 저 놀리는 거죠? 그러려고 이거 사온 거죠?
아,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 귀여운 거 보고 싶어서 사온 건데.
귀여운 거요?
현수 씨 바나나 우유 이거 먹는 거 보고 싶어서요. 귀여운 거. 이거 빨대 있으니까 마셔봐요.
아, 아, 진짜 이게 뭐가 귀엽다 그래요. 그냥 빨대 꽂고 마시는 건데.
아, 빨리 마셔봐요.
아, 근데 선일 씨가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더 못 마시겠잖아요. 저 이거 나중에 마실래요.
아, 진짜요?
네. 선일 씨 눈빛이 부담스러워서 못 마시겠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나중에 마실 때 사진 한 장 부탁해요.
아, 안 돼요. 무슨 사진이에요.
아, 그러면은 나중에 저 있을 때도 꼭 한번 먹어줘요. 보게.
근데 선일 씨는 그 김밥이랑 커피 말고는 또 뭐 좋아해요?
그런 거 말고 뭐 어, 어떤 거요?
아니, 뭐 그냥 아무거나요. 선일 씨가 관심 많이 가지고 또 특별하게 좋아하는 거.
관심 많이 갖고 특별하게 좋아하는 거. 어, 그, 그거는 연수 씨인데.
아이, 또 장난해요. 아, 지금 보니까 선일 씨 장난 되게 많이 치는 남자였네.
아니, 사람이 재미없으면 매력 없어요. 이렇게 솔직한 대화가 즐겁고 좋죠.
<laughs> 뭐라고요? 뭘 또 그렇게 봐요. 또 놀릴라고?
하, 연수 씨 이쁘네요, 진짜.
선일 씨, 아, 어떻게 그런 말을 눈도 안 깜빡이고 해요?
아, 아, 나도 모르게 나왔나 봐요. 이게 생각만 한다는 게 입으로 <laughs> 나왔어요.
근데 선일 씨, 그거 알아요?
아, 뭐 어떤 거요?
저 사랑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앞으로.
그러면 저는요?
아, 몰라요. 뭐 그런 걸 물어요. 아, 얼른 가세요, 빨리.
알았어요. 저녁에 전화할게요. 커피 잘 마실게요.
네.
아, 연수 씨, 연수 씨.
어?
아,
아, 선일 씨, 왜 그래요? 무슨 일 있어요?
아, 연수 씨, 미안해요. 갑자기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아니, 왜 그래요? 뭐, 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요? 누가 쫓아와요?
아니, 그게 아니고, 자, 잠시만요. 이거. 자.
이거 주러 온 거예요?
하, 아니요. 아, 제가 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요.
중요한 미팅이요?
네, 중요한 미팅이 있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에 모든 게 걸려 있다고 그렇게 말해도 되는 미팅인데, 아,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저 가기 전에 연수 씨 얼굴 좀 보고 가려고요.
음. 아니, 선일 씨, 제 얼굴 보면은 뭐 긴장이 풀려요?
네, 그렇, 그렇겠죠.
그러면 자세히 봐봐요.
아, 된 것 같아요. 더 긴장되는데.
왜요? 내가 힘주는 건데.
연수 씨가 너무 이뻐서 더 긴장돼요.
아이, 또 놀린다. 자꾸 이쁘다 이쁘다 하지 마요.
아, 이, 이거 놀리는 거 아니라니까요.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이쁘단 소리 안 하면 제가 너무 서운해질 것 같은데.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하고 갈 거예요?
왜요? 나 깔끔하게 입은 건데?
으이그, 이래서 남자들은 혼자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왜요? 뭐가 문제예요?
넥타이요.
아, 저 이거 프레젠테이션 하려면은 이쁘게 해야 되는데.
이리 와요. 제가 해줄게요. 내가 해줄 테니까 맘 편하게 먹고 긴장 풀고 있어요.
고, 고마워요. 저 잘할 수 있겠죠?
아유, 선일 씨는 분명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저번에 보니까 건축가로서 선일 씨 자부심 장난 아니던데요?
연수 씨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조금 힘이 나네요.
당연하죠. 선일 씨는 충분히 잘할 자격이 있어요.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제법 정확해요.
지, 진짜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나쁜 놈 떠나보내고 착한 선일 씨 만나는 거잖아요. 사람 보는 눈 제대로 맞죠?
맞네요. 근데 저 괜찮아 보여요?
완벽해요. 퍼펙트.
하, 고마워요, 연수 씨. 자, 그러면 긴장 풀고
아, 잠깐만요. 이거 가지고 가면서 마셔요.
따뜻한 커피 마시면 막 긴장 풀리겠네요. 고마워요.
선일 씨, 그 내 커피 마시면 왜 진정이 되는 줄 알아요?
어, 맛있으니까?
선일 씨 바보네.
아, 그래요? 내가 뭘 모르... 아, 나 근데 진짜 갈 시간 됐어요. 나 가볼게요.
아, 잠깐만요, 선일 씨.
어, 왜요?
걱정하는데 생각해서 진짜 잘하고 와요. 연락 기다리고 있을게요.
힘이 나네요. 이게 사랑의 힘이구나.
음, <laughs> 사랑의 힘이요? 꼭 전쟁 나가는 남편 보내는 부인 같아요.
부인이요? <laughs> 나 잘하고 올 테니까 일 잘하고 있어요.
네, 빨리 가요.
알았어. 아, 내가 그 말 했어요?
뭐요?
오늘도 너무 이뻐요.
으이구, 긴장한다는 거 뻥이죠? 늦어요. 빨리 가요.
알았어요. 나 진짜 늦겠다. 안녕, 연수 씨.
<laughs>
나 웃을래요, 그대와 함께. 사랑이란 게 이런 건가요? 아물지 않던 상처에 햇살이 스며들.